안녕하십니까. 손글씨의 모든 것 CalliTube입니다. 스트림 스탠다드와 그 다음에 백일을 비교를 해볼게요. 사실은 스탠다드는 우리가 보통 유니 제트 스트림이라고 일컫는 볼펜입니다. 어, 정확한 명칭은 스탠다드고 그 다음에 백일이고 이렇게 뭐 프리미엄 시리즈도 있는데요. 보통 이게 많이 쓰고 대표적인 볼펜이다 보니까 그냥 제트스트림이라고 하면 이 볼펜을 얘기하고, 그 다음에 이거는 백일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두 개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심 굵기를 비교를 해볼게요. 심 굵기 제트스트림 스탠다드는 영 점 삼팔, 영 점 오, 영 점 칠, 일 점 영이 있고요. 백일은 영 점 칠과 일 점 영 단 두 개가 있습니다. 자, 차이점. 보통 우리가 노크식이라고 하면은 여기에 눌러서 똑딱 똑딱 하는 게 노크식이에요. 자, 노크식이고, 그 다음에 백일은 캡 형식, 캡형, 뭐 뚜껑 형식 이런 식으로도 표현하는데, 뚜껑이 있는 이렇게 분리가 되는 볼펜입니다. 아주 조용히, 조용해야 되는 시험 시간이라든가 그럴 때는 또 이렇게 노크 똑똑똑똑똑 하는 소리가 거슬릴 수도 있고 본인이 싫어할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이 싫어할 수도 있잖아요. 자, 뭐 그럴 수도 있고, 그래서 캡형을 좋아하시는 분은 또 이제, 어, 캡형을 쓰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영 점 삼팔하고 영 점 오는, 어, 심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빼놓고 영 점 오와 영 점, 아, 영 점 칠과 일 점 영을 한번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. 하기 전에 잉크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보통 볼펜을 사면은 거기에 있는, 어, 정보란에 유성 볼펜, 중성 이렇게 써져 있을 거예요. 자, 이 두 개는 유성에 해당을 합니다. 그럼 중성은 무엇이냐? 보통 우리가 요즘 유행하는 젤 혹은 겔 잉크 펜이 중성이에요. 자, 중성 펜의 단, 장점부터 얘기할게요. 장점은 제가 한번 써볼게요. 이게 무지 펜이거든요. 자, 이제 무지 젤 잉크 펜인데 보면은 잉크가 충분히 나와서 발색이 좋고 그 다음에 더 부드러움을 느낄 수 있어요. 보통 우리가 모나미 쓰는데 그 보통 예전에 썼던 그 볼펜들은 다 유성 볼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상당히 드라이하고, 장점은 뭐냐면 이제 쓰자마자 바로 금방 마르죠. 근데 요즘에 또 펜들이 좋아져 가지고 중성 잉크도 그렇게 번지지도 않고 금방 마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게 지금 무지 영 점 오니까 영 점 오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 제가 영 점 오, 음, 백일은 영 점 오가 없으니까 제트스트림으로 백일, 어, 제트스트림으로 영 점 오로 해볼게요.
자, 저 제트스트림 영 점 오 써봤는데 지금 똑같은 영 점 오라도 지금 확대해서 보, 보여드릴게요. 똑같은 영 점 오지만 지금 보시면은 색깔과 그 다음에 굵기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. 예, 왜냐면 잉크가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더 부드럽다고 느껴져요. 물론 제트스트림 상당히 부드러운 볼펜이긴 해요. 하지만 잉크가 다르기 때문에 뭐 이제 뭐 둘이 비교하기에는 조금 불가겠죠. 예, 다른 잉크를 쓰기 때문에. 아, 젤 잉크펜 저는, 어, 무지를 추천, 아, 무지 젤 잉크펜 좋고요. 그 다음에 사라사 클립 상당히 좋은 펜들입니다. 나중에 그것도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중상펜들 모아서 따로 해볼게요. 그래서 체크할 점은 어, 볼펜을 사기 전에 볼, 잉크를 무, 음, 뭘 쓰는지 한번 해보세요. 유성을 쓰는지, 어, 그 다음에 중성을 쓰는지, 뭐 젤, 겔 들어가면은 중성입니다. 그래서 잉크들이 흥건히 잘 나오고, 그, 그렇다고 해서 더 많이 나오거나 하지 않아요. 그러면 더 장점이 뭐냐? 물론 제트스트림 잘 안 끊겨지지만 간혹 끊겨질 때가 있거든요. 예. 그래서 중성 잉크를 쓰면 더 잘 안 끊겨집니다. 보통 제가 사실은 젤 잉크를 더 많이 쓰긴 해요. 어, 노트 필기량이 많거나 작게 작게 많이 써야 되는 경우에는 그쵸, 유성 잉크가 더 좋을 수도 있죠. 네, 그거는 한번 써보고, 뭐 개취니까, 개, 개인 취향이니까 한번 해보십시오. 써보십시오. 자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영 점 삼팔, 영 점, 영 점 삼팔과 영 점 오는 빼고 지금 비교할 수 있는 영 점 칠과 일 점 영 한번 비교해 볼게요. 자, 이거 스탠다드, 그 다음에 백일, 스탠다드 백일. 소비자 가격은 스탠다드는 천팔백 원이고요. 그 다음에 백일은 소비자 가격이 천이백 원입니다. 제가 확인해 본 결과, 어, 알파문구에 가면 천팔백 원 정가에서, 어, 팔고, 그 다음에 어, 보통 다이소에 가면 천오백 원에 파나, 다이소 제품을 조금 조심하세요. 왜냐면 이렇게 심 굵기별로 디자인이 달라야 되거든요. 근데 거기는 디자인이 똑같더라고요. 제가 그걸 발견했어요. 왜 그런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약간 찝찝하긴 해요. 그래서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요. 보통 싸게 사시면 천오백 원대까지 사실 수 있으나 인터넷이 제일 쌉니다. 하지만 배송비나 이런 거 비교해 보면 글쎄요, 그런 거 한번 생각해 봐서 한번 해봐요. 배송비 무시 못 하잖아요. 많이 사셔서 무료 배송을 하실 거면은 인터넷이 훨씬 싸죠. 예. 그 다음에 이거는 천이백 원에, 아, 살 수 있고, 보통, 보통 인터넷에서는 천 원, 그 다음에 뭐 구백, 구백 얼마까지 떨어지기도 합니다. 자, 영 점 칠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 자, 지금 먼저 제트스트림 스탠다드 영 점 칠을 한번 써보겠습니다. 자, 이, 어, 이번에는 한글로 한번 써볼까요?
이게 제트스트림 영 점 칠인데 저 사실은 제가 캘리그라피 작업이나 손글씨 그다음 쓸 때는 영 점 칠이 제일 적합해요. 네, 지금 영 점 칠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 바로 옆에 백일 영 점 칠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게 백일 영 점 칠이에요. 자, 지금 보시면 잉크의 색깔이 약간 다르다는 거를 비교를 할 수 있어요. 네. 어, 어떻게 비교를 해야 되나? 어, 일 점 백일 같은 경우가 글쎄요, 더 두껍게 나온다고 해야 되나, 더 진하게 나온다고 해야 되나? 예. 어쨌든 지금 육안으로 한번 보세요. 예. 그 색깔이 약간은 차이점이 있고, 그 다음 필기감은 거의 차이가 없어요. 네, 둘 다 아주 부드럽고, 어, 뭐 비슷한 이제 공법으로 하기 때문인 것 같고, 똑같은 회사이기 때문에. 자, 그 다음에 일 점 영 비교해 볼게요. 일 점 영 상당히 두껍습니다. 제일 두꺼워요. 그래서 이렇게 작은 글씨를 쓰면 조금은 부-, 봐봐요. 이 두껍게 나오잖아요. 조금은 저는 작은 글씨를 잘 못 써요, 일 점 영으로는. 왜냐면 많이 많이 밀려나가기 때문에. 그 대신에 이런 식으로 크게 쓸 때 있죠. 이거, 이런 거는 좋아요. 이렇게 쓸 때. 이런 건 좋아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쓰기에 적합합니다. 그 다음에 일 점 영 가볼게요. 일 점 영 이렇게 생각해요. 십, 일 점 영, 백일, 그 다음 Z 역시나 마찬가지로 두꺼워요. 두껍고, 이것도 역시나 이렇게 쓸 때, 이렇게 쓸 때, 이렇게, 이렇게 쓸 때. 예. 지금 혹시 느껴지실 수 있나요? 잉크의 색깔 자체가 약간 조금 백일이 더 진하게 나오지 않나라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. 물론 이거는 직접 써봐야 알고요. 그래서 볼펜을 제가 리뷰를 하고 있지만, 어, 무조건 가서 직접 써봐야 합니다. 뭐 다 개인 취향이니까. 자, 이렇게 두 개 비교를 해봤고, 정확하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제트스트림이라고 하면 보통 우리가 스탠다드를 얘기를 할 거예요. 스탠다드, 이렇게 스탠다드를 얘기를 하고, 스탠다드의 심 굵기는 영 점 삼팔, 영 점 오, 영 점 칠, 일 점 영 이렇게 있고요. 심 굵기마다 이렇게 색깔과 디자인이 다르고, 리미티드 에디션도 나온 것도 있고, 그 이상 뭐 프리미어 라인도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백일 가고요. 그러니까 가격으로 치면은 이게 제일 싼 백일. 보통 어, 품번을 알려드릴게요. 이거는 에스엑스엔, 여기 보면 품번이 나와 있어요. 에스 에스엑스엔 백오십 다시 십인데 백오십은 가격을 얘기하고 십은 심 굵기를 얘기를 합니다. 그리고, 어, 제트스트림 스탠다드의 장점은 뭐냐? 에스엑스알 십이라고 여기 적혀져. 이건 리필을 얘기해요. 그래서 따로 이걸 살 필요 없이 리필만 하면 됩니다. 백일의 단점은 뭐냐? 리필이 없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뭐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고 캡이 있어요. 캡 형식입니다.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캡을 잃어버리면 찾기가 힘드니까 그냥 노크 형식을 좋아하는 경우도 있고요. 어, 이 소리가 거슬려서 쓰지 않으시는 분들도 계세요. 네, 이렇게 해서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. 백일은 소비자 가격 천이백 원, 어, 스탠다드는 천팔백 원에 팔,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이상 그 스탠다드와 제트스트림 스탠다드와 백일 비교를 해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